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시 고강동에 한번 나와봤고요. 총 1개동 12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주차는 1층 필로티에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하고요. 고강동 하면 추후에 고강역 개통 예정지인데 원종역부터 홍대역까지 이렇게 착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앞으로 더 좋아질 예정이고요. 초중고 모두 다 도보 5분 이내로 가능하고요. 시장도 도보 3분이면 걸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치 좋은 신축 빌라 실입주금 3천만 원부터 가능하고요. 분양가는 3억 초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타입 있으니까 꼭 오셔서 구경 오시고요. 마지막으로 차량 있으신 분들 서울이나 김포공항 진입하시기에 매우 편리한 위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서 마치고요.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 모습인데 먼저 제 좌측으로 이렇게 신발장 총 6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가 아닌 이렇게 깔끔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수동 스위치도 보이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열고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거실이 정말 넓습니다. 거실폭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약 4.3m 사용하게 되는 정말 넓은 거실폭이고요. 대형 TV, 대형 소파 이렇게 배치하셔도 공간이 너무나 많이 남을 만큼 정말 넓습니다. 앞에 지금보다 더 큰 협탁 같은 거 두셔도 보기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이 아트 월 자리로 지금 꾸며놨는데 규격이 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해 두었습니다. 천장도 보시면은 층고가 굉장히 높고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더해 주었는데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소파 자리 보시면 지금 4인용 소파 배치된 모습 보실 수 있는데 6인용까지도 충분히 무리 없이 들어갈 만한 대형 소파월입니다. 바닥재도 지금 강마루 최신형으로 사용했는데 타일 느낌 나는 마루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같이 거실 둘러보았고요. 맞은편 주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주방 구조는 11자형 구조를 띠고 있고요. 먼저 앞쪽에 아일랜드 먼저 설명드리면은 와, 규격이 정말 큽니다. 보통 이제 80cm 사용하는데 여기는 1.2m 폭의 아일랜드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반찬들 많이 올려두시고 식사도 가능하고 지인분들 초대해서 여러분이서 이제 둘러 앉아가지고 편하게 식사도 가능합니다. 쿡탑은 대면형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고 오픈 후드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조리대 공간 사용하시게 될 텐데 사각 싱크볼 사용했고 양옆으로 조리대 공간도 잘 나와 있습니다. 곳곳에 콘센트 있으니까 소형 가전 올려두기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이 넓어서 지금 위아래 수납장 많은데 아일랜드 밑쪽으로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매우 넉넉합니다. 이제 이쪽 바깥쪽이 냉장고 자리가 될 텐데 냉장고 2대 아니면 비스포크 냉장고 3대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냉장고 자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용 공간 같이 둘러보았고요. 안쪽으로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방 사이즈 3.6m, 3.4m 정도 사용하시게 되는데 안방이 지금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더블 침대 뒀는데 이쪽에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뭐 화장대나 장롱 충분히 두실 수 있고, 앞쪽에도 공간이 남으니까 화장대 같은 거 이쪽에 안쪽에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도 있는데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나와 있어서 환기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넉넉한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맞은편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가장 작은 방 사이즈 2.5m, 3.1m 정도 사용하시게 됩니다. 작은 방 치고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침대, 책상, 그리고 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방이고 베란다가 없어서 자녀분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현관 앞으로 와봤는데 메인 욕실 먼저 둘러볼게요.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죠? 해바라기 샤워기 있어서 이렇게 아늑하게 샤워도 가능하고 거울 수납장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위쪽으로는 이렇게 기다란 세면대 선반도 있어서 지금처럼 세면용품 많이 올려두기에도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괜찮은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들어가 볼게요. 세 번째 방 사이즈 중간방 사이즈고요. 2.7m, 3.7m 사이즈의 직사각형 구조의 방입니다. 빌라치고 방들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여기는 원하시는 가구 원하시는 대로 배치해도 충분히 공간이 남을 만큼 넓은 중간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란다 사이즈도 괜찮게 나와 있기 때문에 대형 워시타워 두셔도 무리 없이 앞쪽에 빨래 건조대까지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천시 고강동에 신규 오픈한 신축빌라 소개해드렸는데 분양가도 착하고 실입주금도 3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또 위치적으로도 괜찮다 보니까 어디든 이동하기 편리한 것 같고 주변 생활 인프라도 어느 정도 잘 갖춰진 상태입니다. 오늘 같이 둘러보신 신축빌라 궁금하신 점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